지금 개념 플러스 유형 그 2-1번에 그 부등식 파트에 60쪽 14번이야. 1차 부등식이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해가 없을 때, 자연수 해가 없을 때, 자연수 해가 없대. 자연수. 그러니까 자연수라고 하는 것은 뭐 1, 2, 3 이런 걸 자연수라고 얘기해. 이런 자연수가 저 안에 범위 없다라는 거야. 일단 우리가 부등식이기 때문에 부등식을 한번 풀어볼 거야. 그러면 x가 들어있는 건 좌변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x 원래 있었던 건 빼고 6x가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6x가 되고, 나머지 상수는 우변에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13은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3이 돼. 그럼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7x가 크다 마이너스 2a 빼기 13이야. 그러면 마이너스로 양변을 나누면 7x는 2a 플러스 13이 돼. 부호가 마이너스로 양변을 나누면 대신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알겠니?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뭘로 나눠? 7로 나눌 거야. 7로. 알았니? 그러면 이게 이제 복잡하잖아. 복잡해서 나는 이거를 간단하게 별이라고 할게. 별이라고 하면 별로 표시할게. 그럼 별보다 작다야. x가 별보다 작대. 별보다 작은데 자연수라고 했어. 자연수는 일단 0, 1, 2, 3 이렇게 진행할 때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을 자연수라고 얘기해. 근데 별보다 작다라고 했어. 그럼 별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내가 좀 살펴볼게. 별이 만약에 이쪽에 있어. 이렇게 별이 있어. 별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하면 이 안에는 자연수가 있다 없다? 자연수 있어 없어? 있어. 1이라는 자연수가 있어 버리지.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럼 별이 어디 있어야 되냐? 이런데 일단 이런데 있으면 돼, 안 돼? 돼. 그러면 자연수 1, 2, 3, 4 이런 것들이 하나도 포함되지 않지. 그러면 여기는 돼. 그래, 돼. 좋아. 그 다음에 여기 있으면 자연수가 포함이 돼, 안 돼? 여기 있으면 자연수가 포함이 돼, 안 돼? 어? 돼? 안 되지. 왜? 구멍이 뚫렸다는 것은 이건 포함하지 않겠다는 얘기지. 1이 포함되지 않겠다는 얘기지. 이렇게 있으면 1이 포함되는 거고. 그러면 아, 별이 여기 있어도 되네. 그럼 별의 위치는 1보다 왼쪽에 있어도 되고 별의 1의 위치도 와도 된다. 그런 뜻이야. 알았니? 이해돼? 별의 위치가 1보다, 여기가 1이잖아. 여기가 1이잖아. 1보다 왼쪽에 있어도 되고 1에 위치하고 있어도 된다는 얘기야. 1에도 있어도 된다. 그런 뜻이야. 그러면 별을 옮겨 적을게. 별이 뭐였냐면 7분의 2a 더하기 13이었어. 이게 1 이하래.
그러면 양변에 일단 7을 곱해. 됐죠? 그러면 2a 더하기 13이 작거나 같다 7이야. 그럼 2a만 두고 13을 이항하면 7 빼기 13이야. 그러면 2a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6이야. 그러면 a는 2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3이야. 이게 답이 돼. 알겠니?